가을 운동회 임광희 글 그림. 오늘은 가을 운동회 날이에요. 봄이도 여름이도 신이 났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다 같이 체조하고 와, 어떤 팀이 이길까요? 청군 이겨라, 백군 이겨라. 첫 경기는 모자 뺏기, 청군이 이겼어요. 하하하. 두 번째 공굴리기, 또 청군이 이겼어요. 히. 하지만 1학년이 꼭두각시 춤을 추면 청군도 백군도 다 같이 흥겨워요. 이번에는 호흡이 척척. 이겼다, 백군! 다음은 박 터뜨리기예요. 와, 더 힘을 내자. 와, 어림도 없다. 오, 점심시간이다. 청군이 먼저 터뜨렸지만 백군도 청군도 다 같이 신나요. 운동회에서 제일 즐거운 점심시간이니까. 잘 먹었으니 아빠들도 힘 좀 써볼까? 영차, 영차, 영치기, 영차. 깃발은 펄럭펄럭, 점수판은 엎치락 뒤치락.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경기예요. 준비, 땅! 와! 달려라, 달려라, 이겨라, 이겨라. 빰빠라밤, 빰빠라밤. 누가 이겼을까요? 누가 이겼든 다 같이 웃어요. 오늘은 즐거운 가을 운동회 날이니까요.